요즘 거의 유일한 낙이 팀별로 자체 청백전 하는 건데요. 사실 좀 재미없다, 좀 지루하다, 맨날 나오는 사람들만 나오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 그래도 네.
아, 그래도 이게 야구 보는 게 어디냐 이런 뭐 저는 이제 그런 생각도 하는데 우리 팬들께서도 조금 맥은 빠진다.
그쵸. <laughs> 네. 네.
근데 선수들이 오히려 아 이건 뭐 그냥 우리 그 같은 동료들 하니까 재미없어요 이렇게 이야기들 많이 합니다. 근데 뭐 딴 데는 다 올스톱이다. 예, 다른 데는 그나마 올스톱이다.
네.
다른 스포츠는 뭐 중도에 그냥 다 그만뒀지 않습니까 지금 상황에서.
네. 네. 10개 구단 다 청백전과 훈련을 반복하면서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몇몇 구단에서 선수들이 마스크를 쓰고 경기를 뛰더라고요.
네.
저도 좀 깜짝 놀랐는데 이 부분이 얼마 전에 화제가 됐거든요. 네.
이제 청백전을 하는데 그죠?
네.
청백전을 하고 있는데 다 청백전인데 지금 기아만 홍백전이다 그죠?
네.
홍백전. 근데 저는 참 신기한 게 한화 같은 경우는 청색이 없잖아요. 근데도 청백전이던데.
네.
한화는 오렌지색이랑 흰색이 있는데도
<laughs>
500색이 아니라 그냥 한화는 또 청백전인데 기아는 유난히 이제 홍색이 들어간다 해서 홍백전이다.
네, 그 빨간, 네, 네.
예, 기아만 그렇게 하는데 이 청백전이 롯데의 청백전이 뜬금없이 딱 이제 외신을 탔는데 외신을 탔어요.
네. 사실 저희도 미국 기자들도 한국 기자들의 SNS를 가끔씩 보지만 저희도 미국 기자들의 SNS를 되게 많이 <laughs> 보거든요.
미국 기자들은 아주 가끔 보겠죠. 우리 맨날 봐요. 그냥 아주 그냥 대놓고 보는 게 나 제프 파산이야. 이 친구 한번 만나면 진짜 엄청 아는 체해야 될 것 같아. 뭐야 제프 파산.
또 존 헤이먼 만나면 인사할 수도 있어요.
존 헤이먼 바로 그냥 악수, 좀 악수는 아니고 예, 예.
네. 근데 이제 물론 그게 SNS를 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미국은 이제 그 시스템이 기사보다는 이제 SNS로 올리는 게 훨씬 빠르기 때문인데 어쨌든 그 한 되게 유명한 칼럼니스트가 미국 ESPN에 자신의 SNS에 롯데 자이언츠 청백전 소식을 전하면서 이게 좀 화제가 됐었어요.
아, 볼만하다 이렇게 하면서 막 선수들이 엄청 많은데 마스크를 착용하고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네. 네.
하니까 뭐 이제 쫙 댓글들이 달리고, 자, 이 뉴스가 또 일본까지 또 이어집니다.
네. 네.
아, 한국만 하면 될 건 아니지만 뭐 일본 기자들도 마찬가지거든요. 딱 보고 있는 거죠. 외신을 또. 예, 외신을 딱 보면서 옳았구나 하고 또 이제 올리니까 또 일본에 또 댓글들이 쫙.
근데 이게 참 이 마스크를 쓰고 이 상황에서도 야구를 한다는 이 좀 객관적인 현상에 대해서 한국과 미국, 일본 이 3개국 야구 팬들의 좀 각각 다른 시선을 볼 수 있는 게 좀 재밌더라고요, 이게.
지금 또 상황이 다들 지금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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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스도 아닌데 하도 뭐 서로가 이제 생각들이 조금 달라요.
네. 네.
이제 우리 이제 한국 팬들 한번 반응을 좀 봤습니다.
네. 네.
포털 사이트 네이버에 이제 또 미리 말씀드리자면 네이버 댓글은 굉장히 강력합니다.
네.
여기 뭐 네이버 댓글은 굉장히 우리 이제 스트레스 해소의 장이다 이렇게 좀 봐지고, 예. 자, 첫 번째 반응이 자, 웃기다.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웃기다 하면서 또 다른 반응이 또 아이고 야구 보고 싶어 이렇게 분들도 계시고, 자 그 다음에 와 이대호다, 미국에서도 이대호는 알아보는구나 이렇게 또 하면서 또 그러면 늘 이런 분들이 안 빠지지 않죠.
네. 네.
이대호 선수가 나오면 주로 더 많이 그러지만은 야구만 나오면 꼭 이렇게 난입을 하는 분들이 계시죠.
네.
야구는 레저라서 마스크 쓰고도 가능하다.
아.
축구 봐라. 축구는 마스크 쓰고는 잘 안 하겠죠. 잘 안 하는데 농구 같은 경우는 외국인 선수가 이렇게 마스크가 아니라 호흡기죠. 이렇게 뭐 방독면 같은 거 쓰고 일부러 이렇게 심폐 이렇게 그것 때문에 쓰고 훈련한 선수는 제가 보긴 봤습니다만, 미리 말씀드리면 야구가 레저라서 마스크 쓰고 가능하다 그러지 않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지 않고 모든 스포츠는 준비가 더 필요합니다. 준비가 더 힘이 들어요. 그죠?
맞아요. 실제로 뭐 마스크 쓰는 거 굉장히 좀 답답해해서 안 쓰는 팀이 뭐 더 많은 걸로 알고 있고, 마스크는 좀 지금 구단에서도 뭐 자발적으로 착용하게끔 뭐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뭐 쓰는 선수들은 쓰고 또 뭐 그날 경기에 투수하고 포수는 쓰지 않았죠. 좀 투수들은 아무래도 이렇게 던지고 그러면 좀 불편하죠.
네. 그쵸. 네.
근데 일루수 같은 이대호 선수는 그냥 이렇게 입만 또 가리고 있었는데, 미리 말씀을 드리면 야구 뭐 다 아시지 않습니까? 이게 야구부터 준비하는 기간이 굉장히 길고 좀 훈련은 좀 혹독한 부분이 있고, 그러면 축구하고 농구는 혹독해서 죽으란 말인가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생각이 나름입니다.
네. 네.
자, 스윙 한번 하려고 수백 번 연습하는 게 있어요.
네.
예전에 제가 한 10년 가까이 전에 진종오 선수 제가 취재를 갔습니다.
네.
사격, 스포츠.
사격의 신. 네.
근데 아니 좀 좋겠어요. 뭐 이렇게 권총이지 않습니까?
네.
이게 뭐 저도 들어봤어요. 좀 묵지근하던데 힘은 들지 않겠어요 했더니만 발끈하며 무슨 말씀을 하시냐. 이 총을 들고 유지를 하려고 하면 얼마만큼의 훈련과 노력을 해야 되는지 아느냐. 이거를 잠깐 들려고 수십 시간, 수백 시간을 노력한다. 그것이 스포츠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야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담배를 피는 선수들도 부지기수 사실입니다.
그래서 선수들의 마스크는 이제 자발적으로 착용을 하고 있는데, 뭐 이게 뭐 일상생활에서는 일단 모두 다 마스크를 쓰는데 이제 경기할 때만 뭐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있을 뿐인데요, 선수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서 그러니까 몇 분들이 또 그런 지적을 했어요. 아유, 이거 마스크를 제대로 딱 이렇게 코까지 안 쓸 것 같으면 그거 뭐하러 썼는데, 사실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도 입만 가려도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는 좀 되지 않나요?
네. <laughs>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이것이 이제 비말 감염, 주로 이제 침방울, 이것이 주된 감염 경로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물론 뭐 에어로졸, 공기 감염이라든지 이 가능성을 전혀 지울 수는 없지만 지금 뭐 질병관리본부에서도 비말 감염이 주로다 이야기를 좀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2m 가까이 떨어져야 되고 대면에서 이야기하지 말아야 되고 하는데, 모두가 입만 가린다, 이 마스크를 가진다 하더라도 사실은 굉장히 위험은 좀 줄어들겠죠. 모두가 그렇게 된다면. 그래서 이제 증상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좀 마스크를 꼭 쓰라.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그죠? 자, 이제 뭐 바이러스가 퍼져 있다. 그러면 공기 중에도 있다 그러면 완전 위험한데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꽃가루나 미세먼지처럼. 자, 안 들이마시는 건 좀 차후 문제인데 그 부분을 좀 지적하는 일본 또 미국 분들도 좀 계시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또 사실은 마스크뿐만 아니라 지금 선수들이 이제 식사도 될 수 있으면 조금 이제 간격을 두고 하는 걸 이제 권장하고 있고.
네, 좀 그렇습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까 거의 모든 구단들이 클럽하우스 방역은 하루에 한 2번 정도씩, 2번 이상씩 전문업체에 의뢰를 해서 방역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하이파이브도 조금 자제를 한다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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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제를 하고. 근데 이제 조금 그런 게 샤워는 좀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조금 좀, 예, 그래서 조금 그건 조금 그런데 서로 서로 굉장히 조심하고 있고, 안에 들어가면 다 마스크 쓴답니다.
그쵸. 샤워실이 한정적이라, 네.
자, 다 마스크 쓰고 있다. 네.
저는 또 미국 팬들의 반응도 흥미로웠던 게 미국에서는 마스크를 쓴다는 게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이렇게 뭔가를 예방하기 위해서 황사 마스크나 미세먼지 마스크 이런 걸 먼저 쓰잖아요.
네.
아니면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쓰고. 근데 미국에서는 약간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 지금 이제 환자들만 쓴다고 생각을 해서 마스크를 쓰는 게 아마 더 이질적으로 느껴지지 않았을까.
환자들만. 좀 그런 문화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얼마 전에도 왜 지금 뉴욕주가 난리가 나서 뉴욕주에서 어떤 오는 분들을 못 오게 이렇게 주 방위군이 막기도 하고, 그래서 뉴욕주에서 발끈하기도 했는데 미국에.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막는 <laughs> 방위군 그 군인들 있죠.
네.
마스크 안 했어. 그 좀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너 가세요 하면 자기 마스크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거의 안 하더라고요. 네. 네.
약간 좀 그런 부분도 우리랑은 조금 좀 위생관념이 조금 다르기도 하다.
문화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문화 차이도 좀 있고.
네.
그러면서 이제 그 미국 분들의 반응을 쭉 보니까 코를 내리고 쓰면 의미 없다 이렇게,
네. 결국은 이제 이대호 선수를 알아보는 팬들이 많았어요.
이대호다 이런 분들이 계시고, 그러면서 또 어떤 분은 또 이것이 정녕 우리가 가야 할 길이다.
네.
왜냐하면 이제 지금 이제 미국의 상황은 정말 악화일로다.
네.
그러면서 참 이 시기에 야구에 대해 뭐라도 보려고 여기 있다. 여기라는 건 제법 파산 기사의 SNS죠. <laughs> 당신 SNS에서 뭐 야구 이야기하니까 조금 더 들어와서 본다.
네. 네. 네.
그러면서 투수, 포수는 왜 마스크 안 쓰냐? 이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한국 사람들 마스크를 잘 쓴다 이런 얘기도 있고, 근데 제가 얘기한 대로 대체 저기 몇 명이나 아픈 거냐는 의견도 있었어요. 이게 마스크를 쓰는 게 아파 보여서 도대체 왜 지금 운동하냐 이런 의견도 있고, 네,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반응이.
다 아프니까 이렇게 한다. 맞습니다. 근데 유럽 분들 같은 경우도 마스크 이 착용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은데, 그러면서 뭐 정부에서 꼭 뭐 일반인은 쓰지 말고, 자, 아픈 사람을 쓰고 또 의료인들, 의료진은 꼭 써라.
네. <laughs> 네. 아, 네, 네.
근데 그러면서 그 밑에 이제 외신의 댓글을 보면 의료진이 쓰라는 거는 도움이 돼서 쓰라는 거 아니냐. 뭐 일반인들 쓰면 당연히 도움이 되는데 왜 쓰지 마라 그러느냐. 여러 가지 마스크 수급 문제라든지 이런 게 있겠죠.
네. 네. 네.
자,
근데 그만큼 지금 미국 상황이 좋지 않잖아요. 메이저리그는 당연히 올스톱이 됐고요. 네, 언제 개막할지도 모르고 일단 미국 내 상황이 확진자나 사망자 수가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좀 심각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 6월 이후 개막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말입니다.
네.
그래서 막 전체적으로 리그 개막이 아예 뭐 취소, 그러니까 시즌 자체가 2020 시즌이 아예 그냥 날아갈 수도 있다.
네.
그럼 뭐 지금 그러니까 선수 노조에서도 우리 무관중 경기까지도 받아들일 의향이 있다 이렇게까지 굉장히 다급하다는 거죠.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관중 수입 조금 버리더라도 중계 수입이라든지 마케팅 수입이라도 챙기겠다 이런 건데, 그러니까 스캇 보라스가 얼마 전에 이 슈퍼 에이전트가 얼마 전에 6월에 개막을 하고 12월에 월드시리즈 한번 치러보는 거 어떠냐.
네. 음. 음. 네.
돔구장 8곳, 캘리포니아 3곳, 중립 경기도 제한하고 그렇다면 162경기를 다 치를 수 있다. 자기만 알아.
정말 속 편한 소리라는 얘기밖에 안 나와요.
이건 진짜 그러니까 주로 이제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자기는 이제 경기를 안 뛰잖아요.
<laughs> 네.
<laughs> 부상 위험이라든지 이런 부분 있습니다.
아, 네. 네.
캘리포니아 뭐 세 곳이 조금 더 낫겠죠.
네. 물론 또 근데 에이전트 입장에서 이제 그냥 정말 네.
기온도. 굉장히. 근데 이 부분은 뭐 지금 여기에 동조하는 목소리들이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이건 정말 이것만 머니만 생각했던 이야기인데 그렇지 않고, 그래서 커쇼가 뭐 한 이틀 있다가 그런 이야기 했죠.
네. 네.
시즌이 너무 늦어지면 내년에 차질이 생긴다 이야기하는데, 근데 뭐 내년은 지금 내년 생각은 미리 하는 것도 참 올해가 더 걱정인데 뭐 여하튼 내년도 문제긴 문제겠죠.
음, 음. 그쵸.
미국 입장에서도. 예.
네. 아, 사실 일본의 반응도 궁금합니다. 일본 팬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네.
뻔한 반응이죠.
네.
우리가 일본 뭐 뉴스 이렇게 하면 우리가 밑에서 네이버 댓글에서 볼 수 있는 그 반응이 저쪽 가면 야후 밑에죠.
<laughs> 네.
일본 야후 밑에 댓글에 그대로 납니다.
네.
최근에 이렇게 일이 벌어지면서 서로 간에 조금 더 날카로워진 것 같다. 근데 한번 좀 봤습니다.
음. 네.
마스크. 왜냐? 저희는 이제 또 이런 것도 한번 보는 것도 또 재미니까요.
네.
한번 뭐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봤습니다. 봤더니만 뭐 베스트 댓글이 그겁니다. 이 나라의 이제 방역 모범 국가를 지향을 하니까 마스크 게임도 당연한데 수영 경기도 마스크를 하는 거다. 이러는데 뭐 논리가 없는 거지.
놀리는 거죠?
무논리지 무슨 헛소리지.
아, 네.
<laughs> 햇소리.
<laughs> 네.
뭐 내면보다 거칠애를 중시하는 국민성이랍니다.
음.
근데 사실 그건 우리보다 저쪽인데 여하튼 그건 그렇고 방역 선진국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아마 이번에 우리가 이제 이 사태를 겪으면서 뭐 약간 방역 선진국이란 그런 부분들에 대한 그것이 좀 많이 좀 부각이 됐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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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런 것 가지고 좀 하더라고요.
네.
조금 비꼬는 게 참 많았는데 뭐 변함없이 웃겨준다. 자, 그 다음에 이대호네 이런 분들도 조금 계셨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좋은 반응들도 조금 있었습니다.
네.
아주 일부 그래도 아이 뭐 연습 시합이니까 뭐 어떠냐.
아, 네. 음.
연습 시합이니까 뭐 어떠냐. 공식전에서 하면 좀 심하겠지만 뭐 괜찮지 않나?
네.
감염증 예방을 위한 거라니까 뭐 일본 선수들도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따라할지도 모르겠네. 당연히 이런 댓글에는 비공감이 더 많더라.
음.
예.
음.
시합이니까 뭐 어떠냐 이렇게 이야기도 하기도 했는데, 자 그렇다면 참 뭐 일본, 저도 요즘 일본 상황을 좀 뭐 저희는 이제 기사화를 좀 해야 되니까 좀 체크하는 것도 있고 일부러 저도 조금 봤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계속 보고 있죠.
예, 어떤 상황인지 좀 보고 있고, 일본이 3월 24일 날 도쿄올림픽 1년 연기 선언을 딱 하고 난 다음부터 확진자가 굉장히 좀 빨리 늘고 있어요.
네. 음. 음.
특히 도쿄도에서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저는 좀 신기한 게 도쿄도의 확진자 중에 약 40%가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다. 그러니까 지역 감염이 조금 있다, 상당히 많다라고 하는데 우리 같았으면 이 부분이 굉장히 부각이 돼야 되는데 일본은 그냥 뭐 그런 부분을 크게 부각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네.
처음부터 약간 좀 접근법이 우리랑 달랐죠. 그러니까 좀 검사를 많이 하지 않는 것으로.
네. 그쵸. 네. 사실 최근에 이제 한신 타이거즈 소속 선수 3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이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총 이제 한신 소속 선수 7명과 기타 다른 지인들까지 다 모여서 한 집에 모여서 저녁에 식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5명, 그죠? 12명이.
근데 이 모임에서 한신 선수 3명 말고도 이제 여성 2명도 감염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 이 전까지는 일본이 무관중으로 연습 경기를 계속하고 있었거든요. 그것도 자체 청백전이 우리나라처럼 하는 게 아니라 팀 간 교류 경기를 계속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좀 뒤늦은 비판 여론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팀 간. 그렇습니다.
네.
상대 팀이었던 이제 그 당시 주니치 선수들도 뭐 같이 이렇게 서서 대화도 하고 했다고 그럽니다.
네.
근데 그 부분들이 있고, 물론 당연히 마스크 안 했죠.
음.
안 했고, 라쿠텐은 또 훈련 중지도 하고, 지바롯데도 좀 훈련 중단하고, 4월 24일 날 개막을 하겠다 했는데 지금 확진자가 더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음. 네. 음.
사실상 4월 24일 개막은 조금 힘들어지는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있고.
네.
자, 일본 팬들은 지금 야구 개막도 그렇지만 과연 투명하지 못한 이번 사태에 대한 그런 불만들이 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보니까 그제입니다. 일본 이제 최대 포털 야후에 어떤 기사가 있었냐니까 대대적인 이 검사는 읽는 것도 많다. 이 기사가 많이 읽은 뉴스 최상위권의 자리를 잡았는데 내용인 즉슨 뭐 정확도가 최대를 잡아도 이 검사는 막 75% 수준이고 뭐 반 정도 된다 이렇게 했는데 그건 사실 이 팩트는 틀린 겁니다.
음. 음. 네. 네.
정확도가 75% 상당 이상입니다. 그러면서 위양성, 위음성, 그러니까 양성인데 양성이 아닌데 양성으로 나올 거, 음성이 아닌데 음성으로.
음.
사실 근데 양성이 아닌데 양성으로 나올 확률은 굉장히 떨어지죠. 위양성.
음.
근데 그걸까지도 이 기사는 그냥 막 대충 그냥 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되면 환자가 늘어나서 의료 시스템이 붕괴된다. 근데 일본 그 밑에 댓글도 굉장히 비판적이었어요. 이 부분에는.
음.
말이 안 된다. 그러면서 첫 번째 비판이 뭐냐면 이 바로 한신 선수 3명의 이 선수들이 열이 나거나 기침을 한 게 아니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냥 냄새를 잘 못 맡고 맛을 잘 모르고 커피 냄새, 그 다음에 와인 냄새를 못 맡았고, 식사 모임이니까 와인을 했겠죠.
미각과 후각 이상이었죠. 네. 네, 네.
와인 냄새를 못 맡았고, 그 다음에 맛도, 이 된장국 맛도 잘 모르겠더라.
음.
그런데도 이 정도 가지고도 이상해서 병원 가니까 검진을 해줬고, 그죠?
음, 음.
그리고 지금 뭐 일본은 뭐 국민 개그맨이라고 하는 코미디언이라고 하는 시무라켄 뭐 사망을 했는데, 이렇게 유명인들은 검사를 해주고 일반인들은 4일 연속 고열에 시달려도 그냥 해열제만 주고 가라 그러더라.
네. 시무라켄. 네. 음. 음. 네.
그런 부분들도 이야기를 하고, 결국은 이렇게 증상이 없는 사람들이 막 다니면서 많이 퍼뜨려서 알게 모르게 지금 만연된 것이 아니냐, 무책임하다, 이런 이야기까지 있고 여러 가지 좀 논쟁이 많습니다.
음. 가볍게 시작했다가 이야기가 무거워졌는데요.
<laughs>
어쨌든 뭐 한국은 저희 KBO 리그는 KBO 리그대로 또 최선을 다해서 지금 선수들의 청백전을 하면서 감각을 유지하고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는 좀 부러워하는 시선도 느껴지고요. 일본에서도 조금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네.
근데 지금 보면 뭐 우리랑 일본이랑 비슷한 시기에 개막이 가능은 하겠지만 일본보다는 대한민국이 개막이 조금 더 무관중 개막을 하더라도 무관중 경기를 만약에 정 안 되면 무관중 경기를 하더라도 조금 더 빨리 야구를 뭐 볼 수 있는 시간이 조금 더 빨라질 것 같고, 일본 같은 경우는 뭔가 조금 좀 뭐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떤 상황이 변화될지 모르는 거고, 미국은 지금 피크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굉장히 엄한 상황이기 때문에 엄중한 상황이라서 아직은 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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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